패자전 2세트 경기 프로스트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한시 파란색 저 강민수 선수입니다.
삼성 갤럭시 칸솔러 강민수,
물량에 온 신경을 썼습니다만 상대방의 감염충에 호되게 당하면서 경기를 내줬죠. 아쉬움을 뒤로 한 채 2세트 경기 치르고 있는 강민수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11시 빨간색 적 한지원 선수입니다.
아임별 한지원.
노림수가 적중을 했죠. 감염충이 들어가서 진균 번식의 재료를 뿌리면서 상대방의 신계 뮤탈리스크를 녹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 정말 멋진 장면이었고요.
1대0.
앞으로도 이제 자주 볼 수 있는 뭐 짤방 이런 걸로 이제 만들어질 만한 네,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네. 나오죠. 엣지 오브 투모로우.
죽어야만 더 강해진다.
예, 딱 보니까 톰 크루즈예요.
예.
콧날 보면 알잖아요.
근데 뮤탈은 아니었어요. 예, 죽어서 그대로 끝났습니다.
<laughs> 네.
강해지는 게 아니고.
예. 자, 뮤탈리스크.
네,
자, 이거 우선은 산란못을 좀 빠른 타이밍에 가져갔죠.
네. 그러니까 이제 심리전을 걸었어요. 프로스트를 꺼내들면서 장기전 가자 해놓고 의외로 이제 신못을 준비해주면서 상대 빠른 확장을 이제 노리고 나왔는데 여기까지는 원하는 대로 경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앞마당 가져간 이후에 산란못을 올리고 있죠.
야, 이거 잘하면은 촉수러시도 가능하겠는데요.
지어지는 거 확인합니다.
이거 사각지역이 있어서 오른쪽에 딱 붙어서 지으면은 안 보이거든요.
가능하죠?
들어갑니다. 오! 야, 강민수 다음 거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아까 전에 지고 나서 지금 화가 좀 많이
야, 이거 완성되면
봤어요!
났어요.
봤어요!
오,
봤어요!
봤어요.
오른쪽으로 돌아.
봤으면 움직여야죠!
예, 빨리 움직여야죠.
야, 이거 왼쪽으로 돌아갔으면은 왼쪽 돌아갔으면 이거 아예 그냥 손 놓을 뻔했는데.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예, 러쉬를 막아라 모두죠.
야, 이거는 강민 선수 입장에서 좀 불운이네요.
예, 저글링 일벌레 디펜스예요.
그렇죠. 자, 그래도 전반적인 빌드는 네, 앞마당 확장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나 더.
막기 수월한 건 아닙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저글링과 같이 오거든요. 아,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네.
이거 일벌레까지 같이 왔기 때문에 컨트롤 해준다고 해도
예. 자, 뭉칠 싸움이에요.
네, 부화장 때릴 때가
쉽지 않죠?
그렇죠.
아니죠?
여기서 하나, 두 개 좀 솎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촉수만 완성시키면 괜찮거든요.
예. 자, 아래로 내려가나요?
자, 애벌레 어머.
완전히 감쌌어요, 지금. 나올 때, 태어날 때.
예. 자, 나올 때, 나올 때. 여기 선택 잘해야 되거든요.
자, 자, 본진 포기하고 앞마당 갈까봐.
예. 자, 돌립니다. 눈치 싸움이에요.
나올 때 그냥 가둬서 잡아먹는 것도 나쁘진 않았었는데요.
근데 촉수.
네.
네, 사실 이제 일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본진 포기하더라도 이제 앞마당 돌리는 게 좀 무서웠던 것 같은데요.
어? 자, 여기. 자, 돌면서 지금 뭉치고 있어요. 일벌레까지 나와서.
촉수를 버티고, 자, 촉수가
자, 촉수, 촉수 위로. 자,
예.
버티면은,
2주저그, 2주저그.
자, 한지원 선수 저글링 한 기밖에 없어요, 지금.
예.
자, 1벌레는 10대 16이긴 한데, 저글링이죠.
그렇죠.
13기?
저글링 계속 찍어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여기서 일벌레 저글링의 기적을 좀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근데 이게 더 이상의 자원 수급이 안 되면은, 이거 막을 방법이 딱히 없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싸움 자체가 안 되죠. 저글링이 워낙 많거든요.
네, 저글링이 많아요. 14기, 11기.
예, 일벌레만으로도 극복할 수 없는 수준이에요,
여왕!
여왕, 여왕, 여왕.
지금.
이제껏 여왕! 여왕 맷집해줘!
자, 여왕의 기적, 여왕의 기적, 여왕의.
여왕님의 집!
자, 여왕의, 여왕의, 여왕의 귀환.
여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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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이!
여왕의 여기서 컷컷컷컷컷. 자, 하나하나, 하나하나 잡아내고 여왕의, 여왕의.
와, 여왕! 여왕님! 우리를
자,
들어갑니까?
구원을!
만들어줍니까? 구원의 여왕, 구원의 여왕.
구원을!
두 개.
자, 여왕이 일단 8년 차려줬는데, 아,
네, 왕의 귀환은 있었어도 여왕의 귀환은 없었거든요.
아, 저글링
안
아, 저글링
죽어요.
되네요.
GG.
GG. 자, 기적을 무너뜨리면서 이번 경기 강민수 선수 승리 따냈습니다. 아, 화끈하게 들어가네요.
네, 여왕이 이제 마지막 반전은 만들어내나 싶었는데 위치가 조금 나빴네요. 산란못과 부화장 사이에 딱 버티고 있었으면은 예, 조금 더 이제 막아낼 힘이 있었을 텐데 이제 넓은 곳에 좀 노출됐던 것이 좀 이제 좋지 않았었고, 이건 이제 맵에 따른 노림수가 제대로 먹혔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맵 심리전이 진짜 참 기가 막혔어요.
네.
네, 아.
예, 아, 나 운영 위주로 할 거야. 이전에 졌던 거 뭐 다 잊어버릴 거야 하면서 준비한 건 빠른 산란못에 나오는 저글링이었죠. 일벌레까지 데려가고 갔습니다.
네, 참 과감하네요, 강민 선수. 네, 진짜 뭐 첫 경기를 내주고 있는 상태에서 심리적으로 좀 쓰기 어렵다는 생각은 해봅니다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멋지게 들어맞다 보니까 진짜 오히려 따라잡는 쪽에서는 예, 기세에서 또 앞서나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놨죠.
네. 야, 진짜 강민수 선수 불같은 선수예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심리전에 워낙 이제 써먹은 선수가 가끔 있다 보니까 이거 내가 쓰면 상대 혹시 눈치채지 않을까 이런 조금 이제 걱정이 있을 텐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네. 지고 있던 상황이었잖아요.
속수까지 지어주면서 뭐 마지막에 약간 이제 변수가 있긴 했어도 그래도 마지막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면서 네, 마무리 잘 지어졌죠.
네. 지면 탈락인 그 순간에 시전을 하면서, 아니 일벌레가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이 공격 막히면 끝이에요.
네. 아, 특이하게 강민 선수가 2대 0으로 패배하는 적이 없더라고요.
네.
예, 웬만하면 진짜 1대1, 최소한 1대1로 맞춰주는 이런 경기 양상 잘 만들어내고 있네요.
그렇죠. 경기 준비 끝났으나 패자전 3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Yeah, my life is a roller coaster inside of a maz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feel like I'm riding away.